감사합니다. 이 시간 정말 부족하고 부족한 종이 정말로 이렇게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이 단에 섰습니다. 이 시간 종이 입을 열어주시고 하늘의 문을 노크할 수 있는 대언의 영을 허락하셔서 말씀을 전하게 하시고 모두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시종을 주님께 부탁하며 예배당의 성령이 장악하시고 성령의 권능으로 충만케 하실 것을 믿사온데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예배 오신 우리 동역자님들 그리고 성도 여러분, 날씨도 많이 무덥지만 이 무더위를 예수님이 잘 지킬 수 있도록 늘 평안하시고 건강이 충만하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담대하게 복음을 전파하라, 담대하게 복음을 전파하라 라는 제목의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오늘 이 본문은 사도행전 맨 마지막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 삶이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시고 또 하나님이 바라시는 그런 뜻에 따라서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또 여러분들의 그 가정에서나 아브라함의 축복이 항상 흘러가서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아멘.
사도 바울은 원래 계획보다 한 삼 년 늦게 로마에 도착을 하죠. 그래서 곧바로 그 황제 앞에 가서 재판을 받으면서 그 황제 가이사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러한 상황이 되질 못합니다. 바울은 약 이 년 가까이 투옥이 됩니다. 근데 이 투옥이란, 이 감옥이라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그냥 그 삼엄하게 경비를 서는 그런 곳이 아니었어요. 간수 한 명을 사도 바울에게 붙여서 함께 지내게 하면서 바울은 비교적 자유롭게, 그러나 집 밖으로는 나갈 수 없지만 집에 들어온 손님은 제한 없이 만날 수 있는 그런 곳이었어요. 이런 상황에서 사도 바울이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담대하게 전할 수 있었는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한번 사도 바울이 그 복음 전하는 모습, 사도 바울이 그 선교하는 모습을 보고 우리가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아, 첫째, 첫 번째로 사도 바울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강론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삼 절 말씀을 아까 사회자 목사님 보셨는, 읽어들으셨는데 다시 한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들이 날짜를 정하고 그가 유숙하는 집에 많이 오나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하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하여 권한다 말씀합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 군에 의한 압송하는 형식으로 로마에 왔어요. 그래서 이제 황제 앞에 나가서 성경이 밝히지 못한 이 사도 바울의 그 죄, 그 죄 문제를 해결받고 황제 가이사에게 이제 복음을 증거할 그런 준비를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년 동안 한 집에 머물면서 그곳으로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것이에요. 와, 이게 무슨 조화인가? 그런 그 생각을 하면서 우리나라 말에 꽁 대신 닭이다라는 그 말이 있는 것처럼 사도 바울은 그런 그 생각을 하면서 어, 감옥 그 연금 상태에서 생활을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곳에 찾아온 디아스포라의 그 유대인들에게 아침부터 저녁까지 모세 율법 그리고 선지서에서 어, 선지자들이 말한 그 말씀을 오실 메시아, 성경이 예언한 그 성, 그 구약 성경에서 예언한 것에 대한 성취, 그 성취로 오신 메시아가 바로 그리스도 예수다라고 예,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로마에 살고 있는 여러 계층의 그 유대인들을 만나면서 이렇게 복음을 전하면서 내가 왜, 자기가 왜 로마에 왔는가 그 이유를 설명하고 있어요. 저와 여러분들도 여기 아름다운 교회에 왜 왔는가, 왜 여기 와서 하나님께 예배를 하고 있는가, 그 생각을 하시면서 예배를 드리시면 좋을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스라엘, 즉 유대인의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 쇠사슬에 매인 바 되었지만 이스라엘 우리 동족이 고발하기 위해서가 아니다. 고발하기 위해서가 아니다. 그 문제를 풀기 위해서가 아니라 내가 로마에 온 것은 이스라엘의 소망에 의해서 왔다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동역자님 그리고 성도 여러분, 바울이 말한 이 이스라엘의 소망은 바로 메시아, 그리스도 예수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분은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은 우리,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고 피를 흘리시고 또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의 죄값을 갚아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예수, 그 예수가 바로 이스라엘의 소망이다라고 말해주고 있어요. 구약성경에서 예언한, 그래서 기다렸던 분이 바로 유대인으로 오신 그리스도 예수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이십삼 절 날짜를 정하고 라는 말씀을 합니다. 날짜를 정하고 바울이 예약한 스케줄대로 사람들을 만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좁은 장, 좁은 장소에서 갑자기 많은 사람들이 올리니까 딱딱 시간을 정해서 날짜를 정해서 이렇게 사람을 만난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도 어느 병원을 간다든가 어디 식당에 예약을 한다든가 누구를 만날 때도 다 약속을 하고 예약을 해서 이렇게 만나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서로 약속을 하게 되면 그 약속을 지키는 것이 또 서로에게 유익이 되는 것이죠. 신뢰를 할 수가 있고. 그래서 교회 생활도 우리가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예배 시간을 정해놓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 그 시간을 지켜야 하는 것이죠. 이것은 성도로서 가장 기본적인 매너고 또 도리다라고 저는 봅니다. 근데 사람들은 이런 약속을 정해놓고 또 이렇게 그 약속을 잘 지키다가 또 이렇게 잘 못 지킬 수가 있어요. 그런 게 한 번, 두 번 하다 보면 아마 그러한 관계는 계속 유지하기가 어려워질 것입니다. 또 화목해지기도 어려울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이 아무 때나 또 언제든지 우리가 찾고 싶을 때 찾고 또 아버지 하나님을 부르고 싶을 때 부르다가도 하나님의 그 언약의 말씀을 우리가 어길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짜증을 내시거나 뭐 화를 내시거나 뭐 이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일거수일투족을 보시면서도 우리의 그 모든 기도 제목을 하나님께서 들으시면서도 전혀 화를 내시지 않고 그렇다고 해서 서운하지도 않고 항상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응답을 해주시는 그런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줄로 믿습니다. 아프리카의 아버지로 불린 데이비드 리빙스턴은 천팔백사십 년 파송받은 아프리카 선교사이자 또 탐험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당시 아프리카는 외부와의 접촉이 거의 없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리빙스턴은, 리빙스턴은 그 식인종이 살고 있는 아프리카에서 무려 십육 년간을 선교 사역을 하죠. 그래서 십육 년간 그 사역을 하고 조국인 그 영국에 돌아와서 선교 보고를 할 때의 이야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간증을 들으면서 정말로 감동을 받고 또 놀라운, 그래서 웃기도 하고 또 울기도 하는 그러한 시간이 되었어요. 그런데 한 청년이 그 무서운 곳에서 어떻게, 어떻게 복음을 전하며 선교를 하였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러자 이 리빙스턴은 서슴지 않고 다 자신 있게 어, 말을 합니다. 내가 가장 좋아하는 성경 구절 딱 두 구절을 암송하고 묵상하고 그것을 이룰 것을 확신하면서 사역을 했다라고 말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요한복음 십사 장 십팔 절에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오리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리지 않고 너희에게 오리라 하는 주님의 말씀을 믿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켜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하리라. 항상 함께하신다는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늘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가르쳤던 그 복음을 가르쳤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해서 그 약속을 믿고 나간 그때 승리를 하고 이렇게 십육 년 만에 돌아왔다라는 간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힘을 쓰고 애를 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리빙스턴에게 역사하셨던 하나님, 또 이 사도 바울에게 역사하셨던 하나님, 아침부터 저녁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때 당신 멋져 당당하게 또 신나게 멋지게 저주하면서 예수님의 그 사랑, 예수님의 그 복음을 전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이 사도 바울이 담대하게 복음을 전했어요. 그런데 그 말씀을 전해도 깨닫지 못한 사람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사도, 사도행전을 어, 우리가 성령의 행전이다라고 말을 해요. 이 말은 성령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사역에 있어서 깃발을 들고 나간 그 기수가 바로 성령입니다 라는 말인 것이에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서로의 관계에 의해서 좀 반신반의, 아, 정말 믿기는 좀 거하고 또 안 믿자니 좀 그러고 이런 것을 그 반신반의한다라고 말하죠. 이게 바로 반타직이라는 것이죠. 영어로 fifty, fifty, 오십 대 오십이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이 반신반의라는 것은 반자가 먼저 들어갔기 때문에 이것은 정말 믿기가 곤란한 그런 지경에 이런 반신반의를 하는 것입니다. 독일의 어느 교회에서 그 교회 정문 앞에 어, 새겨진 시가 있어서 제가 어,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나를 주님이라고 하면서도 따르지 않았고, 너희는 나를 빛이라고 하면서도 우러러도 보지 않고, 너희는 나를 길이라고 하면서도 함께 걷지 않았다. 그러니 내가 너희를 꾸짖어도 꾸짖어도 탓하지 마라 라고 하는 글이 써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에서 지적하는 것은 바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온전히 믿지 못해서 불신과 부정, 그리고 네거티브에서 반신반의한 것에서 나온 결과가 아닌가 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사 절에도 말씀하기를 그 말을 믿는 사람도 있고 또 믿지 않는 사람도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씀은 사도 바울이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에게 시간을 정해놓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나님의 나라를 모세의 율법과 선지서들에서 말씀하신 그 말씀에 오신 메시아, 오신 그리스도다. 오신 메시아가 오신, 지금 와 계신, 그 돌아가신 그 예수님 그리스도다라고 복음을 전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것을 믿는 자도 있었지만 또 믿지 않는 자가 있었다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이 말씀을 우리가 영적으로 분석을 해보면 알곡인지 정말 쭉정인지 아니면 양인지 염소인지 알 수가 있는 방법이 됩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는 성령으로 잉태돼서 이 땅에 인카네이션 오셨기 때문입니다. 성령으로 오셨기 때문에 성령이 있지 않고 성령을 받지 아니하면 이 예수님을 알아갈 수도 없고 또 믿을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육으로 살아가는가 아니면 영으로 살아가는가, 삼 차원 세계에서 만족하는가 아니면 사 차원 세계에서 모든 것을 수용하면서 이렇게 살아가는가, 이것을 보면은 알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을 받아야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전혀, 전하는 그런 아, 전도자, 선교자가, 선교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이 일어나 아침부터 저녁까지 정말 목이 아프게 예수님의 복음을 전했어요. 그래서 그 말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이사야 선지자가 언급한 그 말씀에 위로를 받으면서 이렇게 오늘 본문에 말합니다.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 일러스되 이 백성에게 가서 말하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도무지 알지 못하는도다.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해져서 그 귀로는 둔하게 듣고 그 눈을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아와 나의 고침을 받을까 함이라. 이 말씀은 사도 바울 또한 저 유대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이 영 껄쩍지근하다, 반신반의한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저는 어렸을 때 저희 아버지에게 아주 귀가 따갑게 어, 들었던 말이 있습니다. 얘기는 토끼를 잡으려고 해도 호랑이를 잡는 것 같이 해야지 토끼를 잡을 수 있지, 토끼를 잡으려고 했다가 토끼를 잡은 것 같이 하면은 오십 대 오십 반반 된다, 된다고 이렇게 말을 들었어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토끼 잡으려면 호랑이 잡는 것처럼 철저하게 준비를 해야만이 토끼를 잡을 수 있는, 백발백중의 토끼를 잡을 수 있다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가르침에 영향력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제가 어떤 일을 할 때는 그냥 대충 하지 않습니다. 철저하게 준비하고 합니다. 제가 예전에 건설 사업할 때도 정말 현장에 아침에 일꾼들이 오기 전에 먼저 나가서 일꾼들이 일할 수 있는 모든 어, 일들을 다 준비해놓고 하루 전에 준비했던 물건들 다 받아놓고 그렇게 해서 일꾼들이 왔을 때 쾌적한 최선의 그 상태로 어, 컨디션을 만들어서 일할 수 있게 하고, 그래서 그 일의 그 성취감을 누리게 하고 또 그 성취감이 또 저의 사역에도 돌아오게 하는 것을 저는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하나님을 일할 때도 그 똑같은 원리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제가 이 설교를 한편 준비하려면 이게 금방 안 나오더라고요.
뭐 유능하신 분들이야 뭐 그냥 말씀 본절 그 본문만 있으면 막 그냥 줄줄이 이렇게 그냥 나오는데 저는 아직 어, 경력이 짧기 때문에 이렇게 되질 않습니다. 그러나 하루 이상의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이렇게 말씀과 씨름을 해야 설, 설교 한 편이 나와요. 이렇게 해서 열심히 설교를 준비해서 안 나올 때는 성령님 좀 도와주세요. 뭘로 제목을 잡을까요? 어떻게 어, 서론을 잡을까요? 이렇게 해도 안 나와요. 그러면은 덮어놓고 다른 일을 하죠. 그러면 신기하게도 그 다음날 아침에는 신기하게도 하나님이 그 손길이 제게 임해서 제목과 서론의 모든 문제가 이렇게 싹 풀려가는 그런 체험을 하면서 설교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정말 밥상 차리듯이 정말로 이렇게 준비해서 설교를 하게 되죠. 근데 그 설교를 하는데 또 이렇게 집중하지 못하고 조는 사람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게 뭡니까? 하나님께 물어요. 그러면 하나님의 그 음성이 저한테 들려옵니다. 사랑하는 종아, 네가 지금 능력이 부족하구나. 능력을 받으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저는 정말 그래서 배가 고픈 하나님의 사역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저를 위로해 주세요. 마태복음 오 장 삼 절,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 하늘나라 천국이 저희 것이다, 내 것이다 라고 위로를 해주십니다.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의 천국이 정말 심령이 가난한 그 영적인 배고픔을 해서 천국을 소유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절대로 긍정, 절대로 믿음. 그래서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우리에게는 백 퍼센트 응답받는 축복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담대하게, 정말 담대하게 유대인 너희가 받지 않으면 이 복음, 이 구원은 유대, 유대인 너희들이 안 받으면 이방인에게 간다라고 선포를 해요. 이십팔 절, 이십구 절. 오늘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십구 절은 없다 나와요. 킹제임스 버전에 이십구 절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런즉 하나님의 이 구원을 이방인에게로 보내신 줄 알라. 저희는 또한 들으리라 하더라. 이십구 절. 그가 이 말을 하매, 이 말들을 하매 유대인들이 떠나서 자기들끼리 큰 논쟁을 벌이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로마에 있는 지도자급 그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사도 바울이 전한 이 복음을 반반 믿을까 말까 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바울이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을 인용을 해요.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도무지 알지 못하는도다.
정말 그 답답한 그 심정을 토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기 그 정체성을 밝히고 있어요. 내가 누구다라는 것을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나는 이방인의 사도로 부름받아서 이제부터는 이방인에게 가서 복음을 전할 것이다 라고 담대하게 복음을 살라면 살고 사고 사지 않으려면 그대로 둬라, 살라면 살고 말라면 말라 라는 말을 담대하게 선포하고 있는 것이에요. 조직의 세계에서 그 회자되는 말 가운데 좋은 말로 할 때 들어라 라는 말이 있어요. 여러분도 잘 아실 것입니다. 어떤 이권 개입을 하게 될 때 처음부터 이렇게 쌍소리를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아주 아, 좋은 소리로 아주 이뻐하는 그런 소리로 접근을 해갑니다. 그래서 자기 그 속내를 보이죠. 근데 들어보면 아니거든요. 그러면 자기 안 먹혀요. 그랬을 때 정말로 안 들었으니, 정말로 했을 때 안 들었으니 이제 힘으로 접수한다 라고 하는 세계가 바로 조직의 세계다라는 말을 들었어요. 영의 세계도 저는 이 조직의 세계와 마찬가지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마찬가지 아니고 비슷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이 영의 세계도 거의 비민주적이고 정말 까칠한 세계가 영의 세계다라고 저는 봐요. 조직의 주목의 그 조폭이나 저와 여러분들의 주목이 하나님, 아버지의 그 엘폭 닮은 점이 있어요. 조폭의 집단에서 선택이 되려면은 신체적인 조건을 보고 또 그래서 운동을 건전한 그런 젊은 중에서도 좀 껄렁껄렁한 사람을 그 조폭들이 타겟으로 삼는다고 합니다. 엘폭에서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택하셨다라고 한다면 어떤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로 굴복을 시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예정하신 것을 이루어가신다는 거죠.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로 택함받으면 세 가지의 시험이 있어요. 이 시험을 통과해야만이 진짜 엘폭에서 성골, 성골과 같은 사도 바울의 그 행동대장 같은 일을, 사역을 감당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첫 번째 시험이 뭐냐? 하나님의 시험, 테스트예요. 하나님의 시험의 그 테스트는 뭐냐? 창세기 이십이 장에서 나온 아브라함의 시험이 있어요. 독자를 제물로 바쳐라. 아브라함은 그 시험을 통과했습니다. 또 출애굽기 십육 장 사 절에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광야에서 하나님의 시험을 합니다. 그래서 통과를 해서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과정이 있어요. 이래서 첫 번째 시험은 하나님의 시험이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시험은 나에 대한 시험이 있습니다. 이것을 영어로 트라이얼이라고 해요. 트라이얼. 이것은 욥이나 야고보서 일 장에서 말하는 나를 단련해서 정금같이 나오게 하는, 정말 내가 훈련받고 단련받아서 정말 그, 어, 성화되는 모습으로 이 시험받는 이 트라이얼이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시험은 뭐냐?
제삼자나 마귀로부터 받는 temptation, 이것은 미혹의 영, 유혹을 하는 그러한 시험을 통과해야만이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그 사역자로 인정받는다라는 말씀입니다. 아무튼 조폭과 하나님을 비교해서 하나님께서는 정말 대단히 죄송하게 됐어요. 용서를 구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민주주의가 정말 이렇게 추구해 나가는, 그래서 자발적으로 인권을 앞세우는 정치 정말 좋습니다. 공산주의보다 너무 좋죠. 자본주의 사회가 이 지구촌을 다 이렇게 군림하고 있기 때문에 민주주의 너무나 좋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이 다 이 하나님의 그 신본주의에서 나오지 않고 인본주의에서 나왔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촛불의 정치, 또 태극기를 배경으로 삼아서 이 하는 정치, 이거 사단의 놀이개로 움직이고 있다는 걸 우리는 알아야 돼요. 사랑하는 우리 동역자님, 그리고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들고 이제 로마로 가서 전한, 그래서 유대인들이 받지 않고 이방인 그 로마인들이 받아들인 그 영향력은 대단한 역사를 기록합니다. 로마는 기독교를 공인을 하고 받아들여서 세계를 제패, 제패해가지고 거의 천년을 지구촌의 그 영향력을 행사합니다. 그리고 이 천년 동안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이 로마를 통해서 흘러갑니다. 일예를 들어서 이 징기스칸도, 징기스칸도 우리나라를 다 정유재란 때 다 이렇게 침범을 했죠. 그래서 우리나라와 같이 또 이렇게 로마와 같이 엄청난 territory 그 식민지를 징기스칸도 가졌어요. 근데 징기스칸은 백 년도 안 돼, 구십 년 만에 그 흔적 없이 사라졌어요. 왜? 징기스칸은 인본주의, 인본주의에 의한 그 사람의 힘, 힘으로 인해서 이렇게 다스렸기 때문에 없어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통치는 계속 이렇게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돌아가는 것입니다. 이러한 복음의 흐름은 이 로마에서 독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독일이 중세시대를 완전히 장악을 합니다. 그래서 이 복음은 다시 영국으로 흘러 들어가서 해가 지지 않는 대영제국, 그래서 산업혁명을 이루어갑니다. 정치가 생물인 것처럼 이 복음도 생물이 살아있습니다. 영국도 이제 잘 먹고 잘 살게 되니까 이 사단의 힘은 하나님보다 사람을 더 드러나게 합니다. 그래서 복음의 물결은 영국의 그 대서양을 건너서 미국으로 들어갑니다. 복음의 능력은 근대 미국에서 그 힘을 발휘하죠. 그래서 미국은 하나님의 은총으로 태평양을 접수해서 전 세계에 영향력을 지금 행사하고 있어요. 그러나 미국이 잘 먹고 또 잘 살게 되자 미국은 건국의 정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통치에서 나왔는데 인본주의, 사람의 정치가 시작이 돼요.
그래서 태평양의 바람을 타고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복음을 받아들인 우리나라는 엄청난 부를 창조하게 되었어요. 지금 잘 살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그렇지만 로마나 독일이 누렸던 천년의 그 호황이 아닙니다. 대영제국 오백 년, 미국 이백 년, 우리나라는 오십 년을 보고 있습니다. 구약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이 법궤가 신약에서는 성령으로 서해를 타고 중국으로 흘러갔어요. 그래서 지금 중국이 세계를 움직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우리나라의 이 짧은 영화가 지나갔을까? 제가 생각해 봤어요. 저희 어린 삼십 대, 이십 대 그때 엄청나게 잘 살아보세요, 잘 살아보세요, 우리도 잘 살아보세요 라고 하는 새마을운동을 인해서 우리가 가난의 때를 벗었다. 하나님께 영광을 안 돌리고 사람의 힘에 의해서 우리가 했다라는 영광이 사람에게로 흘러가니 하나님께서 실수하신 분이라 그 부의 촛대를 옮기지 않을까. 저는 조심스럽게 예단도 해봤어요. 아무튼 이것도 하나님의 그 섭리와 통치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해서 누가가 기록한 이 사도행전은 이십팔 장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지금도 성령의 능력은 사모하는 그 성령의 바람을 타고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아름다운 선교방송에 여러분들 사역자를 통해서 정말 성령의 권능의 능력은 양 어깨에 날개를 펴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나가는 그런 어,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도행전 이십구 장을 써가고 있는 그런 사명자로 이 자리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끝까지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말씀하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그냥 채워주신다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을 믿고 먼저 사람이 아닌 하나님이라는 것을 깨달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